안녕하세요 친구들, 김인제 목사입니다. 취학부 영상 예배를 함께하고 있는 모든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성령님의 은혜와 축복이 흘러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내 심중에 있나이다. 시편 40편 8절 아멘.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내 심중에 있나이다. 시편 40편 8절 아멘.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 영광 돌리다. 시편 86편 9절 아멘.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 영광 돌리리다. 시편 86편 9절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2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 뛰놀리라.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신앙을 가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할 때 기쁨을 느끼나요? 공부를 할 때인가요? 아니면 게임을 할 때인가요? 아니면 운동을 할 때인가요? 친구들 중에 대부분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할 때 가장 큰 기쁨을 느끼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아무리 내가 좋아하고 기뻐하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주변을 의식하게 되면 부끄러워서 내가 좋아하고 기뻐하는 일들을 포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몇 년 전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아무리 주변 사람들이 있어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자신의 기쁨을 유지했던 한 사람을 소개한 적이 있어요. 그 사람은 도깨비 교통정리 아저씨로 소개되었던 이기철 씨였어요. 이분은 도깨비처럼 특이한 머리와 재미있는 복장을 하고 도로에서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춤을 추며 교통정리를 하던 아저씨였는데요. 그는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매일같이 도로에 나와서 교통정리를 하면서 춤을 추었어요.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이 아저씨가 춤을 추며 교통정리하는 것을 신기하게 쳐다보았지만 그는 사람들의 시선을 전혀 의식하지 않았어요. 아저씨는 그저 춤을 추며 교통정리하는 것을 자신의 기쁨으로 여기며 온 동네를 춤을 추고 돌아다녔던 거예요. 이처럼 오늘 본문 말씀에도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온전히 자신의 기쁨을 드러냈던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어요. 그 사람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다윗이에요. 오늘 다윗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자신의 기쁨을 마음껏 드러냈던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지난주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수레에 싣고 옮기는 잘못된 방법을 선택하면서 하나님의 분노를 사게 되었어요.
이것으로 인해 갑자기 소가 날뛰어 떨어지는 언약궤를 웃사가 손으로 잡게 되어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죠. 이 일로 다윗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것을 포기하고 오베데돔의 집에 가져다 놓게 되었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 이후의 사건이 소개되고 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오베데돔의 집에 머물게 된 지 3개월이 지났어요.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로 인해 오베데돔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큰 용기를 얻게 되었는데요. 3개월 전에 그는 언약궤를 옮기는 것을 한번 실패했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언약궤를 꼭 가져오기로 결단하고 오베데돔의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오베데돔의 집에 도착한 다윗은 이제 예전의 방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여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옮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있는 성으로 들어오자 다윗은 너무나 기쁘고 흥분돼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왕의 신분이었지만 기쁨을 주체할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서 온 힘을 다해 춤을 추게 됩니다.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겸손한 모습으로 기쁘게 맞이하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도 함께 기쁨으로 언약궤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어느 정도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뻤는지 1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지금 다윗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궤를 옮기는 일은 그야말로 뜨거운 축제의 현장을 방불케 하는 것과 다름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상징하는 언약궤가 자신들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기쁘게 여겨졌던 것이죠. 하지만 이런 축제와 같은 기쁨이 넘치는 상황에도 전혀 기쁘지 않았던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다윗의 아내이자 사울의 딸 미갈이었어요. 미갈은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은 좋았지만 남편인 다윗이 왕으로서 체면을 지키지 않고 백성들 앞에서 민망하게 춤을 추던 모습이 못마땅했어요. 미갈은 춤을 추던 다윗의 모습이 그저 너무 부끄럽게만 여겨졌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언약궤를 장막에 옮겨두고 돌아왔을 때 미갈은 오늘 당신의 모습이 창피하고 너무 부끄러웠어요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미갈의 말을 듣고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요. 함께 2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 뛰놀리라. 아멘. 다윗은 자신의 모습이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했던 행동이라고 미갈에게 이야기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자신을 선택하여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삼아주셨고 앞으로 자신과 함께 해주실 것이기 때문이었어요. 다윗은 이 사실이 너무 기쁘고 흥분되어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며 뛰어놀았던 것이고, 이 모습이 노예처럼 천하게 보여도 오히려 그들에게 존경받을 자가 될 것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자가 되라 해요. 오늘 본문에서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온 것은 다윗에게 매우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이었어요. 지금까지 자신과 함께 해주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자신 옆에 계시며 언제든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언제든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죠. 다윗은 이 사실이 너무 행복해서 왕의 체면과는 상관없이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춤을 추듯 기뻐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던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미갈의 모습은 어떠했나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음에 기뻐하며 예배를 드리던 다윗의 모습을 보고 미갈은 왕답지 않는 모습이라면서 다윗을 부끄럽게만 여기며 비난했어요. 사실 미갈의 마음에는 다윗이 자신의 아버지가 이루지 못한 위엄 있는 왕의 모습을 갖추길 원했던 거예요. 즉 그녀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더 의식했던 거예요. 그래서 미갈의 시선에는 다윗이 하나님께 겸손함으로 기뻐하며 예배하는 자의 모습이 그저 천한 춤을 추는 왕의 모습으로 보여졌던 것이죠. 결국 미갈의 잘못된 시선은 평생토록 자녀를 낳지 못하는 결과를 얻게 되었던 것이죠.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주변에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사람이 없는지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요. 그때 다윗처럼 기뻐하며 찬양하던 한 사람이 생각이 났어요. 바로 조세프소라는 미국 청년입니다. 그는 흑인이었지만 한국어로 찬양을 부르며 길거리 버스킹을 하는 찬양 사역자인데요. 사람들은 길을 가다가 거리에서 한국어로 찬양을 부르는 조셉의 모습을 보고 신기해하면서 그의 찬양을 듣곤 합니다. 그런데 조셉이 길거리 버스킹을 시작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는 어려움 속에서 자신과 함께 해주셨던 하나님을 자신의 은사를 사용하여 거리에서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고백하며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도 세상에서 찬양을 부를 때마다 자신을 좋지 않게 바라보는 따가운 시선을 느끼기도 한다고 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생각하며 더욱 기쁘게 찬양을 고백한다고 합니다. 이런 마음 때문에 그가 찬양을 부르는 모습이 마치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기쁘게 춤을 추며 예배하는 모습처럼 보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따가운 시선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이들이 도전을 받고 있다고 해요. 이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신앙이 아닌 하나님을 기뻐하는 예배자의 모습이 되어야 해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허락받은 사람들이 때문이에요. 그 은혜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 예배하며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축복도 받은 것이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기보다 더욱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던 다윗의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지금 나의 모습은 어떤가요? 학교에서, 학원에서, 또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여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식당에서 기도를 할 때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눈만 감았다가 뜨지는 않나요? 또 옆에 친구와 선생님이 뜨겁게 찬양하던 모습을 보면서 괜히 부끄러워 찬양을 따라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 나의 신앙의 모습이 다윗의 모습이 될 수 있고 때로는 미갈의 모습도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해요. 그러나 만약 나에게 미갈의 모습이 보인다면 이제는 다윗의 모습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어야 해요. 특별히 요즘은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기가 어려운 시대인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저와 여러분들은 다윗과 같은 기쁨이 넘치는 예배자의 모습을 갖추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나 학원에서나 가정에서나 어디에 있든지 다른 사람의 시선을 생각하지 않고 다윗처럼 하나님을 기쁘게 맞이하고 뜨겁게 예배하는 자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기뻐할 수 있는 신앙으로 성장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던 다윗의 모습을 배웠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윗의 모습처럼 주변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모습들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다윗의 모습처럼 주변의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뛰어놀며 예배하는 자의 모습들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함께하는 모든 친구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영상 예배를 잘 드렸나요? 어느덧 벌써 7월의 중순이 되었어요. 비의 계절인 장마가 끝나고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된다고 하네요. 무더운 여름 날씨로 짜증과 불평이 많아지겠지만 그럼에도 기쁨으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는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럼 안녕!